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무거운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얼마 전 저랑 사십 년 지기인 친구 녀석한테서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어찌나 다급하고 떨리던지. 남편이, 그러니까 제 친구의 남편 김 사장이 자다 말고 갑자기 깨서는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을 못 들더랍니다. 구급차 타고 응급실에 달려갔더니 고혈압성 뇌졸중이라더래요. 평소에 김 사장 그 친구 입버릇처럼 말했거든요. 혈압 좀 높은 거 가지고 유난 떨지 마라. 사나이는 혈압 좀 있어야 기운도 나는 거다 하고요. 혈압약 챙겨주는 아내한테 멀쩡한 사람 환자 만든다며 타박주기 일쑤였죠. 사실 저도 옆에서 들으면서 혈압 높은 사람이 어디 한둘인가 유난스럽긴 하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건강을 자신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으니 정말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혈압계에 찍히는 이 숫자 두 개가 뭐길래 우리를 이렇게 겁주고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건지. 오늘 영상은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저처럼 내 친구처럼 나는 괜찮겠지 생각했던 분들이 있다면 저와 함께 딱 십오 분만 우리 몸에 대해 같이 공부해보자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저도 병원 가면 혈압재라고 하니까 재긴 했는데 솔직히 그 숫자가 뭘 의미하는지 잘 몰랐어요. 백이십에 팔십이 정상이란 건 알겠는데 왜 그런지는 몰랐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고 책도 찾아보며 쉽게 이해한 방법이 있어요. 우리 혈관을 오래된 수도관이나 텃밭에 쓰는 고무호스라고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심장은 물을 뿜어내는 펌프고요. 심장이 펌프처럼 쫙 하고 피를 밀어낼 때 호스 벽이 받는 팽팽한 압력이 바로 높은 혈압, 즉 수축기 혈압입니다. 그리고 펌프질을 잠시 멈추고 다음 뿜어낼 준비를 할 때 호스에 여전히 남아있는 잔잔한 압력이 낮은 혈압, 이완기 혈압이죠. 건강한 혈관은 새 고무호스처럼 말랑말랑해서 압력을 잘 견디는데 혈압이 계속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뻣뻣하게 굳은 낡은 호스에 매일 강한 수압의 물을 쏘는 것과 같아요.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호스 안쪽은 계속 상처를 입고 그 상처에 기름때 같은 찌꺼기 콜레스테롤가 덕지덕지 달라붙어 굳은 살이 박이는 겁니다. 결국 호스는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지다가 어느 순간 약한 부분이 터져버리는 거죠. 이게 우리 몸속에서 매일 매 순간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 정말 아찔하더라고요. 심장은 더 힘껏 피를 짜내느라 지쳐가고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겁니다. 나는 혈압 높아도 하나도 안 아픈데? 제 친구 김 사장도 그랬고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 이유를 알고 보니 더 무서웠습니다. 우리 혈관에는 아픔을 느끼는 신경이 거의 없대요. 그래서 혈관이 찢어지고 딱딱해지고 좁아져도 우리는 통증을 못 느끼는 겁니다. 마치 우리 집 대들보가 흰개미에게 조용히 갉아먹히고 있어도 집이 와르르 무너지기 전까지는 모르는 것처럼요. 간혹 뒷목이 뻣뻣하다, 머리가 띵하다고 하는 건 혈압이 정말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가서 뇌의 압력까지 높아졌을 때 나타나는 몸이 보내는 마지막 비명소리나 다름없다는 거죠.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가면 고혈압이라는 것도 있대요. 병원에만 가면 혈압이 정상인데 집에서 재면 높게 나오는 경우죠. 병원에서는 긴장해서 바짝 오그라들었던 혈관이 긴장이 풀린 집에서는 제멋대로 높은 압력을 내뿜는 거예요. 내 몸은 계속 비명을 지르고 있었는데 병원에서는 정상이라고 하니 안심하고 넘어가 버리는 거죠. 반대로 백의 고혈압이라고 병원에서만 혈압이 높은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니 증상만 믿고 병원에서 한두 번 잰 혈압만 믿는 게 얼마나 위험한 위안인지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정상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 미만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백사십에 구십은 대체 어느 정도 상태인 걸까요? 이걸 신호등에 비유하면 이해가 쉬워요. 일만 이천팔십 미만은 안전한 초록불입니다. 그런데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에서 백삼십구 사이, 이완기 혈압이 팔십에서 팔십구 사이가 되면 주의 고혈압 또는 고혈압 전 단계라고 불러요. 이건 노란불이 켜진 겁니다. 아직 사고는 안 났지만 어이 조심해 하고 몸이 경고를 보내는 거죠. 이때부터 관리를 시작해야 해요. 그리고 일만 사천구십을 넘어가면 드디어 빨간불, 즉 고혈압으로 진단받게 됩니다. 이건 이미 도로에 위험 상황이 발생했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더 높아져 십육만 백을 넘어가면 이건 고혈압 이 기, 정말 위험한 상태인 거죠. 중요한 건 높은 숫자, 낮은 숫자 둘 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둘 중 하나만 높아도 우리 혈관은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망가지고 있으니까요. 내 혈압 숫자가 지금 신호등의 어느 색깔에 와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혈압이 높다는 건 그냥 숫자 하나가 높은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몸 전체에 전쟁을 선포하는 것과 같더라고요. 첫째, 뇌. 가장 무섭죠. 우리 몸의 총사령부인 뇌의 혈관은 정말 가늘고 약해요. 이 약한 혈관이 높은 압력을 못 이기고 터지면 뇌출혈, 어딘가에서 날아온 피떡 혈전이 좁아진 뇌혈관을 꽉 막아버리면 뇌경색, 이걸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총사령부가 망가지면 팔다리를 못 쓰거나 말을 못하는 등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야 할 수도 있어요. 둘째, 심장. 혈압이 높으면 심장은 펌프질을 평소보다 훨씬 더 세게 해야 해요. 일 단 기어로 가야 할 언덕을 사 단 기어로 억지로 올라가는 자동차 엔진처럼요. 그러다 엔진이 퍼지듯 심장이 지쳐서 커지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 게 심부전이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면 협심증, 꽉 막히면 심근경색으로 이어지는 거죠. 셋째, 콩팥. 우리 몸의 정수기인 콩팥은 수많은 가는 혈관 뭉치예요. 높은 압력에 계속 시달리면 이 정수기 필터가 다 망가져서 결국 일주일에 몇 번씩 병원에 가서 피를 걸러내야 하는 혈액투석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손주들 얼굴을 보는 눈, 혈관이 터져 실명에 이르거나 뇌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기억이 사라지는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한데요. 이 모든 병들이 고혈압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찾아오는 손님들이었던 겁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겁나고 막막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평생 먹어온 입맛을 하루아침에 어떻게 바꾸나 싶었죠. 하지만 포기하긴 이릅니다. 김 사장 일 겪고 나서 저희 집부터 바꾼 게 있어요. 바로 식탁이죠. 싱겁게 먹으라는 말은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 두 가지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 국물과 작별 인사하기. 한국인의 소금 섭취 주범은 찌개와 탕, 국수 국물이래요.
그래서 저는 건더기만 건져 먹고 국물은 딱 세 숟가락만 맛보고 내려놓습니다. 처음엔 허전했는데 일주일만 지나니 오히려 재료 본연의 맛이 더 잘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둘째, 양념장을 바꿔라. 소금, 고추장, 된장 사용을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에 고춧가루, 식초, 레몬즙, 들깨가루, 후추, 마늘, 양파 같은 향신료를 듬뿍 활용하는 거예요. 멸치나 다시마로 육수를 진하게 내서 감칠맛을 더하고요. 그리고 김치. 물에 씻어서 들기름에 조물조물 무쳐 먹으니 이게 또 별미예요. 짠맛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맛, 건강한 맛을 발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니 즐거워졌습니다. 마트 가면 성분표 보는 습관도 생겼어요. 생각지도 못한 빵이나 과자에도 소금이 잔뜩 들어있더라고요. 식단만큼 중요한 게 바로 운동이죠. 아이고, 나는 무릎 아파서 운동은 무슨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꼭 헬스장 가서 땀 뻘뻘 흘리는 것만 운동이 아니라고요. 우리 나이에 가장 좋고 안전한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하루에 삼십 분, 일주일에 삼 번에서 오 번 정도, 옆 사람이랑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살짝 숨이 차게 걷는 거예요. 이렇게 꾸준히 걸으면 혈관이 넓어지고 부드러워져서 혈압이 직접적으로 내려간대요. 무릎이 걱정되시면 물속에서 걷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것도 힘들면 그냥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쭉 폈다 내렸다 하는 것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내 몸을 움직여주는 습관입니다. 좋아하는 트로트 메들리 하나 틀어놓고 집 앞 공원 한 바퀴 돌아보세요. 기분도 상쾌해지고 혈압도 내려가고 이보다 더 좋은 보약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밥 잘 챙겨 먹고 운동도 하는데 이상하게 혈압이 조절 안 될 때가 있어요. 혹시 숨은 도둑들 때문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도둑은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화를 내거나 걱정을 하면 몸에서는 싸울 준비를 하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혈관을 꽉 조여서 혈압을 순간적으로 확 올립니다. 문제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죠. 몸이 계속 싸울 준비를 하고 있으니 혈압이 내려올 틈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도둑은 수면 부족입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낮 동안 시달렸던 혈관을 쉬게 하고 회복시키는데 잠을 설치면 이 수리 시간이 없는 거예요. 혈관이 계속 긴장 상태로 있는 거죠. 혹시 술, 담배하고 계신가요? 이 친구들은 말할 것도 없는 최악의 도둑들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망가뜨리고 술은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려요. 내 건강을 훔쳐가는 이 도둑들을 잘 잡아야 혈압관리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좀 길었죠? 친구 걱정에 시작해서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혈압은 불치병이 아니라 관리하는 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관리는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국물 한 숟가락 덜 먹고 밥 먹고 바로 눕는 대신 동네 한 바퀴 딱 십 분이라도 더 걷는 그 작은 시작이 십 년, 이십 년 뒤 내 모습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매일 저녁 먹고 남편이랑 같이 공원 도는 습관을 들였어요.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참 좋더라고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해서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답을 해준다고 해요. 오늘 당장 혈압 한번 재보시고 수첩에 내 몸의 목소리를 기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숫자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내 건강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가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고혈압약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먹으면 평생 노예가 된다던데, 약을 먹으면 몸이 더 안 좋아진다던데 하는 온갖 소문들의 진실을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에 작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